본인이 가지고 있는 상가의 그 가액이 10억을 넘지 않으면은 주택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뭐 대한민국이 공산국가도 아니고 현실적으로 조합원 전원의 동의가 가능한 것인지는. 안녕하세요. 저는 건평법률사무소 김건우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는 재개발, 재건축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이며 대한변호사협회의 부동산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이 전문 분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또 서울행정법원 토지수용 분야 소송구조 변호사에 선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서울특별시의 시민감사 옴부즈만 법률자문단의 변호사로 위촉되기도 하였습니다. 네, 오늘은 상가조합원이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지랑 관련하여 상가조합원에게 굉장히 불리한 판결문 두 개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결문은 그래도 수개월 전에 나온 상황이라서 어느 정도 구독자분들께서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소개해 드릴 판결문은 서울중앙지방법원의 판시인데 다소 상가조합원들에게 불리하여 상가조합원들께서 꽤 충격이 크실 것으로 보입니다. 네, 우선 서울고등법원 2024년 5월 3일자 판결문부터 먼저 소개시켜드리면은 문제되는 조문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정비법 시행령 63조 2항 2호에 따르면은 상가조합원은 원칙적으로 상가를 공급받되 예외적으로 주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규정을 보면은 상가조합원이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내용과 관련하여 새로운 부대시설, 복리시설, 네, 요거 상가를 뜻하고 앞으로는 상가라고 하겠습니다. 새로운 부대시설 또는 복리시설을 건설하지 않는 경우에는 상가조합원도 아파트를 받을 수 있도록 예외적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는 건설하지 않는 경우에 공급받지 않는 경우를 포함하여 해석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건설하지 않는 경우와 공급받지 않는 경우를 공급으로 해석하였고, 서울에 있는 법원에서도 특별히 문제 삼지 않았는데, 서울고등법원에서 최근에 2024년 5월 23일에 건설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상가를 공급받지 아니하는 경우가 포함되는 것으로 보기 위해서는 조합원 전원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만 비로소 다른 기준을 정할 수 있다, 그렇게 판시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재건축 사업에서 상가를 건설하지 않는 경우라면 상가를 건설하지 않기 때문에 상가조합원은 당연히 아파트를 받을 수 있을 것인데, 공급하지 않는 경우에 상가조합원이 상가를 분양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를 포함시켜서 해석을 했기 때문에 상가를 분양신청을 하지 않는다라고 보면은 상가조합은 상가를 공급받지 않는 경우가 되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상가를 공급받지 않는 경우니까 상가조합원은 상가를 분양신청하지 않기만 하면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최근에는 그 부분을 판결문으로 조합원 전원의 동의가 있으면 그렇게 볼 수 없다라고 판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우선 이 부분 관련해서 국토부에서도 인정하고 있었던 기존의 관례와 달랐기 때문에 서울고등법원의 판시가 그 상가조합원들에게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왔었는데, 오늘 말씀드릴 서울중앙지방법원 판결은 여기에서 한 수를 좀 더 뜨게 됩니다. 네, 도시정비법 시행령 제63조 2항 2호 가목과 관련하여 앞서 말씀드렸던 서울고등법원 판시는 새로운 상가를 건설하지 아니하는 부분과 관련된 해석이었다면, 금번 서울중앙지방법원 판결문은 그 후단 부분, 기존 상가 분양주택 중 최소 분양 단위 규모의 추산액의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 만약에 정관 등으로 정하지 아니하는 경우는 1로 한다고 합니다. 를 곱한 가액보다 클 것. 최근에 신반포 2차 재건축 조합에서 이 시행령에서 정한 정관 비율과 관련해서 정관 비율이 원칙적으로 도시정비 법령상으로는 1로 하는데 이걸 0.1로 변경하는 안건을 정관 변경 정족수에 따라서 결의를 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아파트를 공급할 때 최소 분양 단위 규모의 추산액이 만약에 10이라고 한다면은 정관으로 정하지 아니하는 경우는 1로 한다라고 했죠. 그러면 10억에서 1을 곱하면은 여전히 10이잖아요. 10억 곱하기 1은 여전히 10억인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상가의 그 가액이 10억을 넘지 않으면은 주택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를 정관으로 0.1을 해버리면 곱하기 1이 아니고 곱하기 0.1을 하면은 그 10억이 곱하기 0.1이란 금액으로 확 떨어지겠죠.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상가의 가치가 그 금액만큼만 넘어가면은 주택을 받을 수 있다는 규정인데, 요 비율과 관련해서 도시정비법 시행령은 원칙적으로 정관으로 정하지 않는 경우는 1로 할 수 있는데 요거를 줄이려고 하면 정관으로 규정을 둘 수 있다라고 정해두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신반포 2차 재건축 조합은 그 비율을 1이 아니라 0.1로 대폭 하향하는 정관 변경 결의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요거 관련해서 다만 조합원 전체의 동의는 없었던 것인데, 요거 관련해서 서울중앙지방법원은 다음과 같이 판시하였습니다. 제가 판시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조합원에 대한 공급주택의 공급 자체는 가능하다고 볼 여지가 있더라도 상가 조합원이 공동주택을 분양받기 위한 요건으로서 종전자산가액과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을 비교하는 비율을 도시정비법 시행령 제63조 제2항 2호 가나목에서 정한 1보다 완화하여 정하는 것은 조합원 전원의 동의가 없는 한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판시하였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대한민국이 공산국가도 아니고 현실적으로 조합원 전원의 동의가 가능한 것인지는 대단한 의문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재건축 분쟁의 씨앗은 상가 조합원과 아파트 조합원들인 경우가 꽤 많은데, 사업 초기에서부터 재건축 조합과 상가 조합원들 간의 분쟁 분열이 봉합되지 못하고 이 판결문으로 인해서 봉합되지 못하고 재건축 사업이 좌초될 수도 있다. 그런 리스크에 처하게 될 우려도 있다고 봅니다. 다만 이 서울중앙지방법원은 현재 확정된 것이 아니고 그 항소심 판단에도 주목을 하고 있는 바, 당 법률사무소는 항소심 판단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조속히 이를 업데이트해서 블로그 또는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그렇습니다. 과거에 서울고등법원은 다음과 같이 판시를 한 사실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대법원 2012두 5572 판결을 전제로 추산액 비율을 기존 1에서 0.2로 변경하는 정관 및 관리처분 계획 변경 안건은 대법원 2012도 5572 판결에서 설시한 조합원의 자격에 관한 사항 또는 조합의 비용 부담이 조합원의 이해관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정도로 실질적으로 변경된 경우에 해당한다는 취지로 판시한 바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추산액 비율에 관한 정관 및 관리처분 계획의 변경에는 조합원 전체의 3분의 2, 조합원 3분의 2 이상의 특별 결의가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러면은 조합원 전원의 3분의 2 결의만 있으면은 이러한 취지의 정관 비율 변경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최근에 서울중앙지방법원의 판시에 따르면은 조합원 3분의 2로도 충분치 않고 조합원 전원의 동의가 있어야만 된다라고 판시한 취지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항소심에 가서 어떤 판단을 받을지 좀 주목되고 있으므로 나오면은 제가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상가조합원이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가랑 관련해서 상가조합원의 좀 대단히 좀 불리한 판시 두 개를 소개를 시켜드렸고, 그러면 만약에 이 판례의 기조가 유지된다라고 하면은 상가조합원의 향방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조금 추측을 해보면은, 상가조합원이라도 뭐 무작정 그 주택을 못 받는 것은 아니고 굉장히 비싼 권리가 굉장히 많은 상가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뭐 1 플러스 1을 통해서 아파트를 한 채를 더 받으실 여지가 생길 수도 있으실 테고, 또는 상가조합원이 50명인데 실제로 짓는 건축하는 상가는 뭐 20개에 불과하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남는 30명 같은 경우는 부득이하게 상가를 못 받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라면은 뭐 상가를 공급하지 않는 경우에 해당되어서 이런 상가조합원들에게는 아파트가 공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마 그 기준점은 뭐 종전자산 가액 또는 권리가액의 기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상가조합원과 관련하여 많은 분쟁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분쟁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분쟁들을 원만하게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타 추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제 블로그에도 좋은 내용들이 많으니까 한번 방문하셔서 읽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거나 당 법률사무소로 문의하여 주시면은 충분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